구성원의 재직증명서나 경력증명서 요청을 아직도 종이로 하고 계신가요? Flex를 통해서 전자로 요청하고 바로 승인하고 한 번에 발급도 하실 수 있으세요. 영상을 통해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네, Flex 안에서 문서 증명서 탭이 있어요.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관리자 view와 구성원 view가 조금 다른데요. 관리자 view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으세요. 회사의 문화에 따라 좀 다르실 것 같은데요. 우리 회사는 구성원들의 재직증명서나 경력증명서를 특별히 어떤 관리자의 승인 없이 구성원들이 받고 싶을 때 언제든지 받게 하고 싶어 라는 회사라면 증명서 발급 승인 받기 toggle을 꺼주시면 되세요. 하지만 어떤 회사에 따라서 어? 그래도 우리는 재직증명서를 요청하면 승인을 받고 발급받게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간단합니다. toggle을 켜주시면 되고 어떤 사람한테 발급을 승인받게 할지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이 회사의 대표인 지킬님이 승인 대상자로 지정되도록 설정을 했어요. 그리고 재직증명서랑 경력증명서를 구성원들이 요청하면 이제 설정을 통해서 승인한 다음에 구성원들이 발급받도록 하는 설정을 끝내신 거예요. 기본적으로 문서 증명서 탭에는 사업자 등록증, 취업 규칙, 그리고 회사생활 가이드 같은 우리 구성원들이랑 쉐어하고 싶은 어떤 문서든지 다 올려놓으실 수 있어요. 추가하고 싶으실 때는 플러스 버튼 누르셔서 문서 이름, 설명, 만약에 노션이나 구글 드라이브 같은 링크가 있으시면 링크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꾸며주시면 신규 입사자분들이 입사했을 때 정말 편하게 우리 회사의 중요한 문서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구성원으로 갔을 때 어, 어떤 구성원한테 어떤 재직증명서를 발급했는지 히스토리도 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관리자분이 직접 구성원의 재직증명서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 받아서 한 번에 이렇게 다운로드 하실 수도 있고요. 이 사람이 어떤 내역이 있는지는 발급 내역을 클릭해서 언제 언제 재직증명서를 요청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연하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공서 제출용으로 재직증명서 발급을 요청을 했고 지킬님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네요. 제가 승인을 이따 가서 해볼게요. Flex가 더 업데이트될 부분이 이렇게 재직증명서 다운로드가 한 번에 여러 명을 벌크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기능도 곧 업데이트 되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내 문서에는 내가 올려놓고 싶은 문서들을 올리실 수 있으세요. 구성원 입장에서도 등본이라든지 계약서 이런 것들을 올리실 수 있고 당연히 관리자분이라면 구성원 문서도 언제든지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구성원 문서 업로드하는 부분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구성원에 원하시는 구성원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 구성원마다 문서 탭이 있어요. 그럼 이 문서 탭에 구성원의 등본, 증명서 모두 다 올려놓으실 수 있고요. 구성원이 직접 올리게도 하실 수 있으세요. 아까 연하님이 재직증명서 발급 요청했는데 제가 한번 승인해 볼게요.
관공서 제출용으로 재직증명서 발급을 요청하셨네요. 승인해 봅니다. 네, 승인했고요. 그러면 이제 연하님은 재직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게 되셨을 거예요. 그 히스토리는 이렇게 남게 됩니다. 문서 증명서 탭에서 구성원에 연하님 한번 찾아볼까요? 발급 내역. 지금 관공서 제출용으로도 승인을 해줬기 때문에 연하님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까지는 관리자 view에서 문서와 증명서에서 어떤 걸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렸어요. 이제 구성원 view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네, 구성원 view로 이동을 해봤어요. 구성원들은 아까 화면 관리자 view랑 조금 다르죠. 구성원한테는 구성원 문서라는 탭이 없어요. 회사 문서와 내 문서가 보이고요. 만약에 권한이 없다면 구성원이 회사 문서를 업로드하실 수는 없어요. 하지만 권한을 주게 된다면 구성원도 회사 문서를 업로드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 회사는 구성원이 재직증명서를 발급받을 때 승인 요청이 받게끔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발급 신청하기라는 씨티에이가 보이고 발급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여기서 어떤 용도인지를 선택을 해서 요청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관리자분이 승인을 해줘야만 발급 받으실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내가 발급 요청했던 히스토리가 있고요. 발급을 요청해서 승인을 받았다면 여기 바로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심플하게 다운로드 받으면 언제든지 내 재직증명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게 돼요. 구성원들의 재직증명서 발급 요청, 사실은 이렇게 flex에서는 간단하지만 종이로 하게 된다면 굉장히 귀찮을 때도 사실 많고, 또 구성원분들은 내가 이 증명서 발급이 굉장히 빨리 했으면 좋겠고 시급한데 관리자분이 너무 바빠 보여서 어, 부탁하고 싶은데 왜 안 해주시지? 이런 고민 이제 더 이상 하실 필요 없어요. flex를 통해서 간편하게 요청하고 간편하게 승인하고 또 바로 다운로드 받고 투명하게 발급 내역 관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flex를 통해서 간편하게 우리 회사 구성원들의 증명서를 발급하는 프로세스를 보여드렸어요. 정말 이제 앞으로는 넘쳐나는 증명서 발급 걱정 없겠죠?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